회계사님이 아까 지적하셨다시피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신용카드도 거의 쓰지 않았어요. 씀씀이를 줄이기 어렵습니다. 일억 원 정도 신용카드를 쓰던 거나 칠천, 팔천만 원 정도 신용카드를 쓰던 사람이 갑자기 어떤 해에는 천오백만 원을 쓰고 이천구백만 원을 쓴다라고 하면 그 얘기가 현금을 더 썼다는 얘기처럼 비춰지지 않겠습니까? 그 점에 대해서 회계사님의 좀 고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그 주진우 의원님께서 잘 지적해 주셨다고 생각하는데 오 년 동안 통째로 보게 되면 뭐 십억이 빈다, 뭐 십이억이 빈다 이렇게 할 수 있지만 한 해 한 해 한 해 보게 되면 이와 같은 이벤트가 없었던 이천이십일 년이라든가 이천이십사 년 이 경우에는 이제 설명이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예를 들어 본다라면 세수가, 세수로 일억 원을 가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카드 사용액이 칠천만 원 정도입니다. 그거로 이미 이제 자녀 재산은 삼천만 원밖에 안 되는데 이로써 이로부터 일억 천 재산이 늘어나려면 최소한 이제 팔천만 원이 비게 되고, 저는 이 모든 사건들을 어, 하나로 꿰는 하나의 사례가 이 장모로부터 월 삼사백만 원을 받았다. 이 해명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한번 상식적인 견지에서 살펴보자라면 국회의원은 사선, 그리고 헌금은 매, 어, 매년 사천만 원 정도 하게 됩니다. 교회에. 그리고 신용카드는 일억 정도 썼으니까 월 천만 원씩 신용카드 쓰는 사람에게, 사위에게 어떤 장인 장모가 월 삼사백씩 생활비를 보내줄 수 있는지, 보내주는 사람은 그렇다 치지만 그걸 받는 그 사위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엔 주진우 의원님의 말씀처럼 전반적으로 본인이 스스로 만들어낸 한도 육억, 저희가, 제가 봤을 땐 절대 육억일 수는 없는데 육억의 한도를 만들어 놓고서 어떤 그 과거 김남국 그 비서관이 만들어냈던 법의 허점들, 공직자윤리법의 허점들을 찾아내서 출판기념회다, 결혼식이다, 빙부상이다 이런 식으로 사후적으로 꿰맞춘 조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간단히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이 증여세 포탈 문제도 문제인데요. 지금 김민석 후보자 주장대로라고 하더라도 처갓집에서 이억 원을 오 년에 걸쳐서 받았다는 것인데 그것도 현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증여세는 그 받았을 때 내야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현금이 포함되어 있는 돈을 받으면서 그때그때 신고하지 않다가 인사청문회 국면이 되니까 이제서야 신고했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가산세도 붙고 현금에 대해서도 증여세를 내야 되고 여러 가지 법률상 문제점이 생기거든요. 저도 회계사님과 같은 의견인데 이것이 팔억 원 재산 증가분에 대해서 사후적으로 말을 맞추기 위해서 그 장모와 관련된 이억 원의 증여 부분을 얘기했을 뿐이지, 국민 입장에서는 이 금액이 과연 각 출판기념회랑 빙부상 장모로부터의 지원금 등이 각각 얼마인지를 확인할 방법이 없다라고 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아, 그 부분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예를 들어서 그에 따르면 이제 전처로부터 받은 교육비 이억 원, 아들에 대한 교육비 이억 원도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저 판례를 좀 꼼꼼히 찾아봤는데 부양 의무가 있는 사람이 교육비를 낼 때 내어야만 되고, 만약에 이제 우리 흔히 이제 할아버지가 뭐 아들내미 유학비로 해서 일억을 준다, 뭐 이억을 준다 하게 되면 이때는 그 피부양 의무가 있는 아버지가 생활 능력이 있는지, 이때 이제 김민석이 생활 능력이 있냐 없냐 따지게 된다라면 교회에 헌금을 매년 오천만 원씩 내고, 어, 이런 분에게 뭐 생활 능력 교육비를 못 낼 수 있다, 못 내, 내기 힘들다라는 말은 하기 힘드니까 이때에도 이제 증여세 의무가 부과가 되고요. 제 생각엔 기왕에 여기 계신 의원님들 불편하실 수도 있지만 출판기념회 소득에 대해서도 저와 같이 김민석 의원이 주장한 대로 이억 오천이고 뭐 일억 원이고 이렇게 상회한다라면 이건 분명히 증여세로 그 과세 대상으로 판단할 여지가 있다. 이건 좀 과세 당국에서 적극적으로 판단해봐야 된다라는 어, 어떤 사실 확인 차원의 문제를 제기하고 싶습니다.
예.